2025년 7월 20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플레밍의 왼손 오른손 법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플레밍의 왼손 법칙입니다. 이것은 발동기의 원리를 설명하는 법칙으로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왼손은 이런 모양으로 되게 됩니다. 각각의 손가락들이 90도를 이루고 있죠. 그리하여 플레밍의 왼손 법칙은 이것이 자기장, 이것이 전류, 이것이 힘이 됩니다. 전동기가 작동하려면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 힘을 이 전류와 자기장의 방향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자석이 있습니다. 두 큰 막대 자석이 있는데 사실 다른 것은 N극입니다. 여기는 S극이고요. 하지만 그리고 자기장은 무조건 N극에서 S극으로 흐릅니다. 그렇다면 자기장의 방향이 정해졌죠? 그리고 여기에서 회로를 하나 만듭니다. 여기는 플러스 전류를, 여기에는 마이너스로 하면 전류의 방향은 이쪽과 이쪽이 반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왼손 법칙에 따르면 자기장의 방향이 이쪽, 전류의 방향이 이쪽이군요. 그렇다면 검지손가락을 자기장의 방향에 맞추고 전류를 이쪽 방향으로 맞추면 바로 힘의 방향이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평면에서는 설명할 수 없겠지만 이렇게 힘이 나오게 됩니다. 앞면으로요. 하지만 이것은 전류가 반대기에 뒤쪽으로 힘이 흐르게 됩니다. 서로 다른 방향의 힘으로 힘이 작용한다면 물체는 회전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전동기, 즉 모터의 원리입니다.
다음으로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입니다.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은 왼손 법칙과 반대로 발전기의 원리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오른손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도록 하죠. 그렇다면 똑같이 이곳은 자기장, 요것은 힘, 요것은 전류입니다. 이것은 왼손 법칙과는 다르게 힘과 자기장을 이용해서 전류를 만들어낼 때 그 전류의 방향을 정해주는 법칙입니다. 이것의 예는 왼손 법칙보다 비교적 간단합니다. 아까처럼 여기 N극과 S극의 자석이 있습니다. 자기장이 항상 N극에서 S극으로 흐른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이 두 자석을 위로 끌어올리게 된다면 오른손 법칙에 의해 전류가 생기게 됩니다. 그 전류의 방향은 바로 뒤쪽입니다. 이렇게 자석을 놓고 위로 들어올리게 된다면 전류는 뒤쪽, 이쪽으로 흐릅니다. 이것이 바로 발전기의 원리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동건아.